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라면을 사랑하는 남자 김쿵짝입니다. 자, 오늘 세븐일레븐 제품 묵은지 김치찌개 라면입니다. 이 제품은 오뚜기에서 제조하고 세븐일레븐에서 유통하는 피비 개념의 제품으로 한국인의 필수 음식인 김치를 전략화하여 출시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가만 생각해보면 예전 농심 신라면 김치에서도 수미 누나가 필두로 나섰던 기억이 있는데 김치에 진심인 분인 듯하네요. 가격은 천팔백 원. 지난번 짜짜로니 가격에 비해 너무 비교가 되네요. 자, 들어있는 구성품은 분말 스프, 김치 블럭, 그리고 적당한 굵기의 면이 들어있습니다. 조리법은 일반 컵라면과 동일하니까 바로 조리 한번 해볼게요. 쓰리, 투, 원. 자, 오늘 세븐일레븐 제품 묵은지 김치찌개 라면입니다. 여러분, 확실히 냉면답게 김치의 모습이 두각을 나타내네요. 자, 묵은지 김치찌개 바로 한 젓가락 해볼게요. 여러분, 김치찌개의 특징을 잘 살린 제품이네요. 달달하게 느껴지는 감칠맛과 함께 김치로부터 오는 듯한 칼칼한 매운내가 느껴지는데 캡사이신 원액 같은 느낌이 아닌 자연스러운 숙성된 김치의 그 느낌처럼 느껴집니다. 김치 사라면의 상위 호환으로 느껴지는데 이 적당한 칼칼함과 액젓 느낌, 라면스러운 느낌, 그 어느 정도의 달달한 감칠맛이 김치의 시큼한 향과 어울려 김치찌개를 잘 표현하는 듯합니다. 면발은 렌지 조리도 아니어서 특이성이 없지만 왜인지 모르게 걸쭉해지는 국물로 인해 면발에 국물이 잘 엉겨붙어 면치기를 할 때 국물의 그 맛이 잘 느껴져서 의외로 만족스러웠습니다. 건더기는 확실하게 이천 원에 가까운 금액이라 그런지 풍성한 모습이었습니다. 건조블럭만 봤을 때는 큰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조리가 끝나고 나서는 실제 썰어놓은 듯한 김치의 모습에 살짝 놀라웠으며 한두 조각이 아닌 여러 조각으로서 식이섬유가 느껴질 정도의 아삭함을 보여줘서 기대 이상으로 만족했습니다. 자, 오늘 세븐일레븐 신제품 묵은지 김치찌개라면 높은 가격이긴 하지만 적당히 잘 살려낸 김치찌개 특징으로 타 김치라면들의 대항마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